안녕하십니까. 저는 인천시 주안동에 있는 인천영락교회를 섬기는 한은택 목사라고 합니다. 구약에 나오는 요셉이라는 인물은 굉장히 잘생겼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용모가 준수했다고. 어떤 영화에 보니까 이 요셉에 대한 이런 표현을 했어요. 보디발의 아내가 친구 이제 부인들을 초청해서 아줌마들끼리 이게 쫙 모여 있는데 과일을 깎아 먹고 있는데 요셉이 들어온 거예요. 아줌마들이 모여 있는데. 근데 요셉이 방에 들어오자마자 모든 아줌마들이 요셉을 집중해서 홀린 듯이 쳐다보다가 그만 과일 깎던 칼에 손을 베입니다. 깜짝하고 놀란 거죠. 그 모습을 보고 보디발의 아내가 이렇게 말했답니다. 아, 저러니 날마다 요셉을 보는 내가 어떻게 견딜 수 있겠어요? 라고. 그만큼 요셉이 잘생겼다라는 표현이겠죠. 근데 여러분, 정말 중요한 사실은 어렸을 때 저를 불렀던 이름이 요셉이었습니다. <laughs> 집안에서 어른들이 저를 은태가 부르지 않았어요. 저에게 요셉아라고 불렀다는 것, 이게 중요하다는 것이 농담입니다. 여러분, 저는 요셉이라는 이름과 은택이라는 이름 두 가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성경에 예수 그리스도께도 두 가지의 이름이 존재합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이름이 두 가지세요. 첫 번째 구원자라는 뜻의 예수라는 이름과 두 번째 임마누엘이라는 이름이 있었습니다. 이름이 두 가지세요. 마태복음 1장 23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천사가 요셉에게 나타나서 말씀하세요. 처녀가, 이 마리아가 임신을 해서 아들을 낳을 거야. 근데 너는 반드시 그 아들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고 하는 거예요. 임마누엘. 하나님께서 직접 예수님께 지어주신 이름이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이름입니다. 사람들이 가끔 믿지 않습니다. 무슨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니, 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그걸 어떻게 믿을 수 있냐라고 하는 거죠. 그럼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실 거예요. 얘들아, 만약 믿지 못하겠으면 내 아들의 이름이 그것의 증거가 될 것이다. 임마누엘, 내 아들의 이름 자체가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신다. 이름 자체가 증거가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이 땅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확증하기 위해 오셨습니다. 예레미야 1장 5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너를 모태에 짓기 전에 너를 알았고 네가 배에서 나오기 전에 너를 성별하였고 너를 여러 나라의 선지자로 세웠노라 말씀하세요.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예레미야야, 네가 위대한 선지자라서 너와 함께 있는 게 아니야. 네가 위대한 선지자기 때문에 너와 함께 있는 게 아니야. 나는 네가 어머니의 뱃속에 작은 아기로 모태에 있을 때부터 내가 너와 함께 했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 이 말씀에 동사가 세 개 존재합니다. 알았다, 성별하였다, 세웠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오늘날도 동일하게 선포하실 것이에요.
내가 너를 알았다, 성별하였다, 존귀하게 세웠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아신다고 말씀하세요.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아신다는 거예요. 제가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처음으로 영접했을 때 주님이 제 마음에 그런 분명한 말씀이 있었어요. 저에게 어떤 마음을 주셨냐면, 은택아 아들아, 내가 너를 잘 안다. 그런 마음을 주셨어요. 은택아, 너의 아픔과 너의 상처와 말할 수 없는 고통, 아무에게도 말할 수 없어 끙끙거리던 그것까지도 은택아 내가 안다. 여러분, 이게 얼마나 큰 위로였는지 몰라요. 주님이 함께 하시고 주님이 아신다는 건 뭐예요? 주님이 치료하신다는 거예요. 주님이 깨끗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주님이 우리를 성별케 하신대요. 여러분, 이 성별이라는 단어가 원어로 카다쉬인데 거룩하게 하다, 구별하다, 깨끗하게 하시다라는 뜻이잖아요. 주님이 우리를 아시고 치료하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세웠노라라는 단어가요, 히브리어로 나탄이라는 단어인데, 나탄, 우리를 거룩하게 세운다. 이 단어는 확정되다, 절대로 변화시킬 수 없다라는 단어예요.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여러 가지 우여곡절을 겪고 인생이 추락하는 것 같이 떨어지는 것 같이 느낄 때가 있습니다. 내가 어쩌다가 이런 학교에 왔는가? 내가 이런 직장에 다니게 됐는가? 우리 가정은 나는 왜 이렇게 살아왔을까? 후회스럽고 떨어지고 하나님이 이해가 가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그곳에 나타나셨다는 거예요. 세우셨다라는 거예요. 지금 있는 그 직장과 가정과 학교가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이 성별하셨고 나타나셨대요. 세워두셨다라는 거죠. 한 번은 제가 저기 용인의 에버랜드라는 곳을 청년 사역할 때 청년 리더들이랑 같이 간 적이 있습니다. 롤러코스터를 탔습니다. 그때 제 옆에 어떤 여자 청년 리더 하나가 탔는데 이 롤러코스터가 높이 올라갔다가 밑으로 쫙 내려오잖아요. 막 돌고 비틀고 막 난리가 나요. 근데 이 열차가 밑으로 쫙 내려오는데 옆에 그 여자 청년이 난리가 났어요. 막 소리를 지르면서 아, 목사님 살려주세요. 그러더니 얘가 막 뭐 그렇게 신앙이 좋은 것도 아닌데 막 얘가 막 아, 주여 살려주세요 막 이러는 거예요. 아, 근데 여러분, 이상하죠. 이 아이가 옆에서 막 살려주세요 그런데 여러분, 이 비명이 절망으로 들리지 않는 거예요. 그죠? 이게 막 스릴이 있어서 짜릿짜릿, 아 재밌다, 즐겁다 이런 걸로 들리는 거죠. 왜 그럴까요? 여러분, 이 여자 리더가요, 입으로는 막 아 살려주세요 이러면서 핸드폰을 꺼내더라고요. 그러더니 핸드폰으로 그 와중에 그 청룡열차의 셀카를 찍는 거예요. 재밌다는 거예요. 높은 곳에서 곤두박질을 치는데 재밌다 그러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이 청년이 확신하는 게 뭐예요? 아무리 내가 곤두박질을 할지라도 나는 반드시 마지막에 이 열차는 마지막에 열차가 목적하는 곳에 정확하게 착지할 것이다. 안전하게 착지할 것이다. 이 확신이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높은 곳에 떨어지면서도 핸드폰 꺼내서 사진을, 동영상을 찍더라고요. 여러분, 우리 인생이 그럴 때가 있어요. 때로는 곤두박질 치는 것 같아요. 사랑하는 사람을 잃은 것 같은 때가 있어요. 인생의 고통과 아픔과 절망이 정말 성난 파도처럼 우리에게 덮쳐올 때가 분명히 있어요. 근데 여러분, 분명한 사실은요, 우리 인생의 마지막에는요, 반드시 열차가 목적한, 하나님이 목적하신 목적지에 우리가 안전하게 도착할 것이라는 것이에요. 중간에 소용돌이가 있고요, 우여곡절이 있고요, 비틈이 있고요, 떨어짐이 있어요. 근데 분명한 사실 한 가지 확실한 것은요, 마지막에 하나님이 나에게 목적하신 그 목적지에 하나님이 나를 안착시켜 주실 것이다. 이것이 분명한 것이죠. 그렇게 우리는 절망하지 않아요. 좌절하지 않아요. 나탄, 하나님이 세워주셨어요. 하나님이 내 이름을 알고 계세요. 하나님이 우리를 깨끗하게 치료하세요. 사랑하는 방송가족 여러분, 주님이 임마누엘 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이름을 아시고요, 여러분의 상황을 깨끗하게 치료하시고요, 우리를 반드시 하나님의 목적하심에 나탄 세워 주실 줄 믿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예배에 목숨 거는 교회 인천영락교회 한은택 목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